수송이라 그렇게 해요. 수우송.
아.
수우당이 이 중에 백 그루를 그때 심었는데, 그러니까 남명 선생님이 뭐 말이 끝도, 끝도 앞도 없습니다. 그제? 천오백육십일 년에 여기 들어오셨는데, 그때 남명 선생님 세상 데려오고 나서 천오백칠십이 년에 세상 데렸거든요. 칠십육 년에 덕천서원을 지었거든요. 근데 그때에 제자들이 소나무 백 그루를 해. 제자들이 소나무 백 그루를 심었대요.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이게 남명매니까.
그 서원 앞하고 여기하고 요 밑에 있지. 저쪽으로 지금 열일곱 그루 정도 빼기 산 게 없어요.
네.
근데 그 중에 수우당이 열 그루를 심었다 거기다 하고 한 그루 심었다 거기다 하고 기록당 조금씩 다른데, 근데 수우당이라 그런 그 수우당이라 그런 분이 어떤 분이냐 하면은 여기 계시는 최구식 전에 국회의원 하시고 지금은 안 하시거든요.
아, 아, 시- 아, 신부님이세요? 예, 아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예. 근데 이 어른의 할아버지라 조상이라.
아이고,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근데 남명 선생 제자거든요. 근데 수우당이 어떤 분이냐면 이분이 저 경북 성주에 가면은 회연서원이 있어요. 한강 정구 하는 분 모신 예, 예. 서원이거든요. 이 어른 집에 놀러 가서 수우당이 다른 볼일이 있어 가셨는데 이 어른 집들에 백매원이 있어. 백 그루 매화. 그러니까 백이라 그런 걸 많이 심었다 이 말이지. 많은 매화나무 밭이 있는데 매화까지 요새 피었단 말이지. 참꽃도 피고 뭐 진달래 피고 개나리 필 때. 그러니까 수우당이 갑자기 옆에 하인들 보면 명령을 내 이놈들 도끼로 가오너라 그런 거라. 그 하인들이 양반이 뭐 어른이 명령을 하게 가왔거든요. 가지고 저 매화나무를 도끼로 가 찍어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옆에 사람들이 아이고 깜짝 놀라갖고 아이고 선생님 그거 찍으면 안 됩니다. 매화는 눈이 올 때 추울 때 피는 게 매화인데 다른 꽃 다 필 때 피면 저 매화지 하는 일을 직분을 못한다 이라. 저놈들은 참벌을 해야 된다. 좀 벌을 줘야 된다 하고 뭐 야단을 치더라고요. 그게 옆에서 만류를 해갖고 못 배웠어. 그래서 수우당 하는 말씀이 옆에 사람이 만류를 해서 내가 오늘 참벌을 면한다 말하는 앞으로는 눈 올 때 그때 피해야지 늦게 피우면 안 된다 이놈들아. 그러면서 뭐 호통을 치더래. 그런 분이라 수우당이. 그런데 이 어른이 기축옥사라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정열이 반란 사건인데 정열이 반란한 일이 없답니다. 열두 가지로 알아. 어디 책에 본 게 정열이 반란한 일이 없다를 만들었는데 어떤 분들이 조작극이라. 그래가지고 이 어른 할아버지로 갔다가 길산봉이라 그런 사람이 사람도 없어. 그런 사람이 정체불명의 사람인데 그 사람으로 몰아가지고 그만 감옥에서 맞아서 장살 맞아가 세상 베렸는데 세상 베릴 때도 그러다니요. 세상 베릴 때 이 어른이 막 고문을 가하면 고문을 두 번 하면 되게 죽는답니다. 하루하고 두 번. 첫날 고문 받고 나왔다가 그 다음에 또 불려갔어요. 또 불려가지고 고문을 당했는데 고문을 해도 아이고 아야 소리가 얼굴이 편안하 이러더랍니다. 한만 아파도 뭐 웃지는 않아 그죠? 얼굴이 편안하게 그러더랍니다. 그래 마지막 세상 베릴 때 성사길이라 그런 선비가 글로 하나 써줘 있어. 이런 게 바를 정자로 이렇게 탁 쓰다가 그걸 못 다 쓰고 탁 쓰러져가 그 사람 무릎에 쓰러져가 그래 세상을 베렸대. 그런 분 후손입니다. 저는 남명 선생의 십사 대 손 되는 조종명입니다. 남명 선생은 원래 삼가에서 태어나셨는데 젊어서는 아버지의 벼슬 따라 서울서 사셨고 아버지가 세상 베려서 다시 고향으로 내려왔다가 아버지의 삼 년상 마치는 해인 스물여덟 살 나던 해에 서울에 있는 친구 성우라고 하는 분이 문상차 내려오셔가지고 같이 지리산을 첫 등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쉰여덟 살까지 열두 차례를 지리산을 등산을 했는데 그 등산 기록인 쉰여덟 살 때 쓴 유두류록 하는 그 기행문에 보면은 내가 지리산에 자주 오게 된 것은 지리산의 그 산수를 탐한 것도 있지만은 내가 어디에 가서 살면은 나를 수양하는데 가장 좋은 장소를 찾겠느냐, 그런 것 때문에 내가 열두 차례를 방문했는데 내 뜻을 이루지 못하고 고향으로 돌아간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가에 가서 뇌룡정 개부당에서 계시다가 환갑되는 천오백육십일 년에 이 덕산을 들어오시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그때 쓴 덕산 복거라는 시가 지금 산천재 주련으로 남아 있습니다. 예, 시를 보면은 춘산저처 무방초요 지혜천왕 근제거라, 봄산 어느 곳인들 방초가 없겠느냐. 다만 천왕봉을 사랑하는 것은 상제가 가까이 계시기 때문이다. 백수로 길에 함을 싣고 은하십리는 기유여라. 백수로 와서 빈손으로 돌아와서 뭘 먹고 내가 살겠느냐. 십리에 은하 같은 저 십리에 흐르는 물은 마시도 오히려 남겠구나. 그래서 이런 안빈낙도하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여기에 왔습니다. 에, 이 제호를 산천재라고 한 것은 주역의 대축계를 따서 지은 이름입니다. 에, 대축이라는 말은 크게 쌓는다 이런 뜻인데, 에, 쉽게 말하면은 에, 산 속에 들어온 하늘이다 이런 뜻인데, 에, 군자가 말하자면 지식인이 공부를 열심히 하기는 하는데 이거는 놀고 먹는 게 아니고 세상에 이롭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수양하는 것이다. 뭐 이런 뜻이 저 속에 있는데, 날마다 그 덕을 새롭게 해서 어, 나날이 내가 새로워진다. 그런 뜻이 어, 저 산천재의 뜻 속에 함유되어 가지고 있습니다. 에, 산천재 벽에 보면은 이런 제사 건물에는 볼 수가 어, 어려운 벽화가 세 점이 에, 그려져 있습니다. 동쪽 벽에 있는 그림은 어, 허유소보도 그리 말을 하는데, 요임금 때, 요임금 때 허유를 요임금이 찾아가서 천하를 허유에게 맡기려고 했는데 그 말을 들은 허유는 오늘 더러운 소리 들었다. 그래가지고 기산영소에다가 귀를 씻는 광경이 있고, 그 소식을 들은 소보가 강에 물먹이러 갔다가 소를 물먹이러 갔었는데 허유가 귀 씻었다 소리를 듣고 어, 나는 네가 귀를 씻은 더러운 물에 내 소도 먹일 수 없다 하고 소를 몰아내는 그런 장면이 에, 그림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가운데 있는 그림은 상산사호도 어, 그렇게 부르는데, 진시황이 폭정을 할 때 저 넷 선비가 상산에 숨어서 바둑 두는 광경입니다. 진시황이 통치하는 사, 그런 정국에는 나가서 배설할 수 없다. 아, 우리끼리 홀로, 아, 우리끼리 상산에 들어가서 바둑 두면서 그 뜻을 어, 여기다 소일하고 보내자. 그런 그림이 있습니다. 서쪽 벽에는 어, 농부가 밭 가는 그림이 있는데, 농부의 머리에 보면은 보통 농부하고 다르게 잠을 꽂은 것이 보입니다. 그래서 저 사람이 누군가 하는 것을 어떤 분이 논문으로 썼는데, 이윤경의 유신도다 그런 이름을 붙였는데, 이윤이라고 하는 분은 당임금 때에 유신들에서 밭 갈았던 사람인데 그 사람을 당임금이 세 분을 찾아가서 불러내 가지고 총재를 삼았습니다. 말하자면은 요새 말로 국무총리를 삼았는데, 이 사람이 일을 맡아가 일 볼 때 아주 정치를 현명하게 잘해서 나라를 새롭게 하고 온 백성을 잘 살도록 만들었다. 그래서 그런 농부로서 쌓은, 농부로서 공부한 그 소양을 한 천하를 태평하게 하는 데 썼다. 그래서 저런 그림이 석점이 있는데, 요 그림이 석점이 산천재 백화로 그려지게 된 것은, 이 산천재는 원래는 남명 선생이 천오백육십일 년에 덕산에 들어오실 때 지었지만은 임진왜란으로 어, 계사년 천오백구십삼 년 칠월 오일 날 다 불타고 없어진 것을 그 뒤에 남명 선생의 후손인 조용완 하는 분이 정조 임금이 불러서 현감벼슬을 주었습니다. 그때 이 사람이 이 건물을 재건할 때, 복원할 때, 그 당시에 정조 임금이 남명 선생의 묘소에 제관을 보내서 제사를 지낸 적이 있는데 그 제문에 나와 있는 내용으로 벽화를 만들었다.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이 산천재 벽에 보면은 별도로 시판이 하나 걸려져 있습니다. 시의 이름은 제덕산 개정주, 덕산의 시내가 정자 기둥에 쓰다, 그런 말인데, 시를 보면은 청간 천석종하라 비대고 무성이라 쟁사 두류산이 천명의 유불명가. 아, 이 시는 대개 그 후세 시평하는 분들이 저 기상을 누가 따르겠는가 그런 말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 시의 뜻은 청컨대 천석되는 거대한 종을 보라. 크게 치지 않으면 소리나지 않는다. 어찌하면 두류산처럼, 두류산같이 하늘이 울어도 오히려 울지 않겠는가. 두류산은, 두류산은 지금의 지리산을 말하는데, 지리산은 하늘이 울고 태풍이 불어도 끄떡도 하지 않는데, 나도 저 지리산처럼 어떤 큰 천지의 변화가 와도 요지부동으로 하는 그런 기개를 지키겠다 하는 뜻이 있어서 그야말로 대장부다운 씩씩한 그런 기개가 보이는 그런 시가 되겠습니다. 아, 대충 이렇게 산천재에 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